좌회전 할 수가 있나?
갑자기 확 90도 꺾는 데가 있나 보네.
여기?
어,
와.
그래도 저 길인데? 그치?
근데 유턴이면은 다시 이렇게 돌아서 오라는 소리잖아.
음,
조금만 더 가면 돼.
저 차는 알고 가는 차인가 봐, 그치? 여기는 음주운전하면 완전 논두렁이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A인가?
여기가 바로 입구 여기 옆이야. A 오빠. 매점에서 체크인 하래. 여기 체크인 먼저 하고.
일단 체크인 하자.
올 거면 양말 신어. 응. 여기 앉아서 양말 신어. 윤호도 양말 신자. 윤호는 여기 앉아.
엄마, 우리 있어서 용감하게
오.
내가 거기 바로 아빠, 엄마랑 반방에 탔어.
방에 탔어?
잘 말해줬어요. 자, 우리 그러면 문제 2번 읽어볼까요? 그림을 보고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자막하고 있었고요.
응.
아유, 윤호 아주 그냥.
응. 이따가 8시에 영화하거든.
어디서?
여기서.
저 안에서?
응. 지금 이제 카페 문 닫았잖아. 8시에 다시 열어. 45분부터 들어갈 수 있어.
밥 먹고 봐야겠네.
그니까.
가져가면 여기다 써놓고 나중에 계산하는 시스템. 생활의 달인에도 나오셨네.
저기 앞에, 저기 사람들 많은데.
아빠가 호 불러준대. 이제 안 뜨거워. 아까 맨 처음에 입은 것도 반바지였는데.
맛있지?
응.
홍사도 있어?
아, 개운해. 이건 내일 아침에 하자.
아빠.
거기서 영화들 보여준 거야, 그러면? 근데 9시부터인데?
아빠 여기 깜깜해.
그래, 여기 지금 못 놀아. 9시부터야, 9시부터. 우리가 일찍 일어나서 그렇다니까.
이쪽도 아니네. 이쪽도?
커피 냄새 좋다. 커피 필터네? 종이. 종이 없나 보다. 종이 없으면 못해. <laughs> 그 갈기 전에 알아서 다행이다. 커피 한 잔 마시기 어렵네.
아, 시원하다. 한 잔 더 해야겠어. <laughs>
나 한 번 더. 자기 손에 피 나잖아. 아, 내가 못 살아. 물주먹. 그거 얼음 쳤다고 손에 다 터져갖고 피 나고 있어.
아니야. 이거 어제 그 상처에서 다시 피나는 거야.
어제, 아, 다, 어.
내가 얘기한 거 있었지.
아, 깜짝이야.
그거를 또 건드렸나 봐.
커피 마시려다가 피 봤어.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이거 이렇게 두 번 쳤는데 피 철철 나갖고.
이렇게 보여줘봐, 피난 거.
저기 맨 밑에 칸에.
여기 보이나요? 이거랑 이거랑.
응?
끄고 왔어?
어디가? 어?
다 안 껐어?
가연이 TV 껐어?
잘 끄고 왔어. 아니. 우와. 윤호 젤리 먹을래.
젤리 먹을 사람.
저요, 저요.
<laughs>
갈 거야.
조금 기다려. 조금 기다려.
<laughs> 나갈 거야.
조금 기다려.
나갈 거야. 나갈 거야.
기다려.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아빠, 니 오늘 반반할 거야.
해봐.
할 수 있을 거야.
해봐.
나 봐봐.
<laughs>
이 반반할 거야.
이제 좀 떼놓고 놀려고.
어서 놀자 뭐 얘기하던데. 재밌. 오. 오. <laughs>
엄마, 아빠, 나 잘하지.
윤호 잘한다. 누나 봐봐.
엄마, 아빠, 나 잘하지.
오, 누나 넘어온다. 우와.
간다. 간다.
불가능인데 그거는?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건 불가능해.
비켜주세요.
아, 네.
아빠 죄송합니다.
아니야.
죄송합니다.
괜찮아. 우와, 이거 아빠도 하고 싶다. 한번 해볼까?
아, 제가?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제가? <laughs>
윤호야 미끄럼틀 있네.
이거 아빠랑 같이 탈 거야.
아빠랑 탈 거야?
어.
아이 참.
아빠랑 같이 탈 거야. <laughs>
간다.
어. <laughs> 재밌다.
<laughs>
아빠 저쪽으로 가.
아빠도 저쪽 일로 가? 다시 일로 가?
어.
알았어. 윤호 이거 펀치 펀치 했어? 또 해봐. 오, 잘한다.
아, 귀여워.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잠깐만, 아빠 비켜봐. 내가 왔어. 핑크 애들이 왜 이렇게 내가 왔어.
윤호 왔어?
어.
<laughs> 잘하는데. 오, 뚜시 뚜시. 겁나
저건 어떻게 알았지?
남자의 본능이랄까. <laughs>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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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왼쪽으로. 아, 약간 오른쪽으로. <laughs> 아니,
아니.
아. <laughs> 아빠는 잘 맞추네. 그럼 아빠가 있다면 맞출라나? 너무 가까워.
아, 이렇게 해.
그럼 조금만 더 뒤로 가. 아. <laughs> 아니.
딸기 갖다 줬는데 딸기 엄청 좋네.
딸기 줬어 벌써?
어. 새벽에 땄대.
맞아, 새벽에 딴다고 뭐 어디 써 있었었는데. 1kg에 10,000원.
어, 맞아, 맞아.
아, 나 딸기 맛있었어?
어?
딸기 이거 맛있었어?
어.
ASMR.
에이, 웃음소리 때문에 하나도 안 되겠다.
아니, 너무 웃긴 걸 웃긴.
웃겨?
여러분, 지금 제가 물 ASMR 해볼게요.
에헤이, 조졌네 이거.
난 이거. 자기는?
술집 밴, 어?
설레?
고민인데. 오랜만에 나도 빵빠레. 외상 시스템은 처음이야. <laughs>
초코 아이스크림. 알았어, 기다려. 엄마 이거 먹고 같이 가자.
아빠가 묻을까? 윤호가 할래? 이거 이렇게 넘어뜨려.
나도 이 노래 알아. 나 이 노래 완전 해본 적 있어.
아니, 여기 자꾸 이렇게 올려. 자꾸 올려. 이렇게 올려. 우와. 또 가져올게. 응. 들어. 그렇지. 옳지. 우와. 또 가져와? 또 갖다 줘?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불도저. 됐다.
또 담아줘.
아니야, 이제 됐어.
또 담아줘.
이제
응.
마지막이야.
아야. 지금은 우리 굉장히 조장민 다쳤어.
중장비 다쳤어. 잉.
야, 일로 와봐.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아이. 아이. 빠졌어.
간다. 꽃게 또 해줘? 꽃게 여기 또 한다. 꽃게.
장인인 줄.
꽃게 또 해줘.
꽃게. 물이 잘 흐르려면 거기에 조금 더 파야 될 것 같아. 아빠 도와줄게. 도와줘도 돼?
어. 아, 이거 뭐야?
괜찮아. 아빠가 그랬어. 아빠 씻고 왔어. 먹고 아니면 뱉어.
이거 진짜 똥 아니지?
아니야, 아빠도 먹어.
안에 똥 안 들어있지?
아유, 그러면 아빠도 안 먹지.
응.
아, 아니야?
아.
아니올시다야?
이건 뭐야?
이거 보리똥.
우리도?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엄마 거야.
<laughs> 이거 엄마 거야.
이거 따서 씻어갖고 이렇게 빨갛게 익은 것만 먹으면 되잖아, 그치? 근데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이거.
그러니까 색깔은 무슨 망고 그런 거 같기도 하고.
그치? 응. 그 사장님네 밭에서 키운 거래.
이거는?
응.
응.
우와, 달팽이 붙어있어. 깜짝 놀랐네.
달팽이?
우와.
어디 어디?
달팽이 봐. 달팽이 붙어있어.
대박.
달팽이?
이거 달팽이 보여줄까?
어, 깜짝 놀랐다.
하은아, 달팽이 생겼어, 우리. 달팽이가 생겼어.
아, 귀여워.
여기 머리 나오고 있어, 지금.
오, 달팽이 눈 나왔다, 유나.
눈 나왔다, 눈.
아, 귀여워.
달팽이 기어간다.
아, 귀엽다.
<laughs> 물 더 줄게.
고기.
고기 줄게. 고기? 맛있다.
매워요, 물 주세요.
밥이랑 먹어야 돼.
캠핑의 마지막 일정.
아니야, 내일이 마지막이야.
아까 이벤트.
맞아, 이벤트. 뭔 소리야? 맞아.
TV 소리.
헐. 진짜 깜깜. 깜깜해.
자, 지금은 여기는 노는 공간이 아니에요. 지금 영화 보는 곳이에요. 지금 방방을 탄다거나 정글짐을 타게 되면은 아저씨는 지금 밝을 때 얘기하고 있지만 영화 보다 보면 어두워질 수 있어요. 그럼 어두울 때 방방이나 정글짐 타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방방이나 정글짐을 타면 안 돼요. 알았죠?
네. 지금 뽀로로 아니고 옛날. 이야기 속에 나오는. <laughs> 걱정 마세요 하고 춤춰. 왜 놓고 왔냐고.
그러게 말이야. 일부러
아이고 정말.
낮에 먹은 저녁
집에서 먹었을 때는
바로 이걸로 다.
그래서 그런 누가 보면 싸운 줄. 물주먹.
오늘 이거 하면 되겠다, 오늘.
아름하고 싸웠어. 놀랄만 했잖아.
그냥, 어? 이렇게 나왔네.
어떻게 안 놀래.
젖어가지고 이렇게 흐르겠다.
<laughs> 중이병. 진짜?
이게 뭐야, 과자.
근데 다 뽀로로잖아. 이거 반이 나갔어.
오면서 또 한 반은 나은 것 같아.
아몬드 엄청 잘 먹는데?
그래? 안 먹는 줄, 그것만 남아있길래 안 먹는 줄 알았네.